그야말로 쥐약이란 것도 알아. 당신 여기선 날 위로하는 척 아무렇지도 않은 척 하겠지만 혼자 있을 땐 쥐약 먹은 것처럼 괴로워하겠지. 잘못 먹었구나. 잘못 삼켰구나. 큰일 났다. 당신 그럴 거야 아마.
안 그래요.
왜 안 그러겠어?
말했잖아요. 난 어떡하든 내가 선택한 거에 최선을 다할 거라고요.
마음에 안 들어. 그건 당신이 행복한 게 아니라 그냥 애쓴다는 거잖아.
애쓰다 보면 행복해져요. 그러니까 애써봐요, 우리. 내 일도 그렇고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아주버님 일도 애쓰다 보면 다 해결될 거라고 믿어요. 우린 가족이잖아요. 난 그렇게 배웠어요. 우리 집에선 그랬어요. 그러니까 태욱 씨
돌아버릴 것 같아. 아버지, 어머니, 형. 저럴 때마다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아.
괜찮아요. 다 지나가요. 지나가면 다 잘 될 거예요. 응? 잘 돼요. 걱정하지 말아요.
저거 분명히 무슨 일이 있어. 저 무슨 일 있지 않고는 어떻게 미친놈처럼 하루 종일 저렇게 뛰어만 다니냐, 어?
운동 열심히 하고 좋은데 뭘 그래.
야, 한세경. 네가 몰라서 하는 소린데 저 자식 저거 저렇게 운동 열심히 하는 놈 아니었어요. 야, 저 자식 저거 맨날 멋지게 폼만 잡고 어? 이러고 이러고 저러고 앉아만 있던 놈이야, 저놈이. 어?
아마 몸짱 되려고 그러시나 보죠.
이미 몸 좋은데요, 뭐.
아, 바로 이거야. 김현우 저 자식이 노리던 거. 바로 여자들의 이 반응. 아. <laughs> 야, 김현우. 야, 멋진 척 그만하고 빨리 와, 임마. 맥주 한잔해. 아, 김, 한 대리, 한 대리. 한 대리도 잘리기 쉽잖아. 빨리 와.
예.
아유, 농구들 잘하시는데, 어? 야, 시원하게 한잔해. 어? 야, 너 무슨 일 있지?
무슨 일?
너 여자한테 차였지?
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.
어, 여자한테 차였네. 여자한테 차였어. 이 자식 이거 요새 이상해, 어?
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. 왜 이래? 선배, 이거 먹어.
고맙다.
아니, 그러니까 빨리 말을 해, 임마. 어? 더위 먹은 개처럼 뛰어만 다니지 말고. 어떤 여자야? 어? 누구한테 차였냐? 내가 아는 여자야? 어? 김마담? 아니, 아유, 일단 이거 분명 무슨 일 있다니까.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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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먹어. 그만, 그만. 그만해.
차였어. 내가 보기에는 이러지 않고 이렇게 뛰어날 놈이 아니야. 빨리 얘기해, 임마. 누구야? 어떤 여자냐고. 응?
네, 저는 장경민 씨랑 밀월 여행 온 한세경이라고 하는데요. 장경민 씨 지금 샤워하러 들어가셨고요. 저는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
야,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야. 오, 마누, 야, 진짜. 여보세요? 어, 마누라. 아, 자기 아니야. 자기야. MP 왔지. 그럼.
그렇지.
아하, 먹을 게 없네. 자, 쌍피 내려놓습니다. 아싸, 가져가고.
아, 저기 왜 저리로 갔어?
아, 또 하나 내려놓습니다.
아, 이게 잘못 섞은 거 아니에요, 이거?
아하하. 야, 요거 뒤에다 빼도 되지?
메아리처럼 내 맘에 번지는 비원에도.